띠.
비 크로스.
크로스.
뭐야, 뭘 뱉었어 너 또.
안녕? 아, 아, 아니야.
야, 그 머리 좀 어떻게 하면 안 되냐?
난 대머리 비콘이라 그래.
그러니까 이거 좀 부담되는데 머리 너 그걸로 태양권 쓰려고 그러지?
어? 오케이.
야!
<laughs> 이거 봐.
눈을 가렸잖아. 눈을, 머리가 아니라.
아니, 머리 가리는 게 없어.
뭐 안경도 있네. <laughs> 뭐야 그거. 안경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형, 형도 줄까?
응?
자.
어, 나도 쓸래. 줘봐.
아이. 자.
나는 일단 캐릭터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어, 뭐야.
어, 한번 써봐.
어?
그, 저, 포켓큐브 열어서 해야 돼.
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오, 뭐, 난 근데 원래 안경이 있어가지고 그냥 안경만 바꾼 거 같네?
옆에 근데 형 메가지나 그거 안경이야, 이거.
어, 그래? 야, 이거 난 근데 잘 어울리는데? 나 그냥 쓰고 할래. 예, 예.
그니까, 형은 좀 그냥 빅민 같은데? 그냥, 그냥 빅민인데?
그러니까 안경 바꾼 빅민이야 나는.
어어어.
아, 맞다.
자, 어쨌든, 설명해 주시죠, 빅민님.
예, 아무튼 오늘은 제가 요즘 초심찾기 컨텐츠를 통해서 옛날에 했던 컨텐츠들을 다 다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추억의, 이거 몇 년 만에 하는 거야?
네.
삼 년 만에 하는 거 같은데 포켓
진짜 오랜만이지.
큐브 배틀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기억나?
아. 나름 이거 근데 잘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다 막 폭발도 진짜 폭발해요. 그래서 사람까지 죽어요.
그치. 그리고 이게 픽셀몬이 업데이트가 중단됐었을 때, 막 업데이트 잘 안 되고 있었을 때 얘네가 얘, 이 포켓큐브는 최신 포켓몬들까지 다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기가 있었던 그런 모드였죠.
어. 그럼, 그럼.
자, 그럼 한번 오랜만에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죠.
그럼, 그럼.
어휴, 어휴, 부담돼.
알겠습니다.
이거,
어, 왜, 왜 부담스러워 하세요, 형님?
이거 알지? 여기서 여섯 마리 포켓몬 랜덤으로 뽑은 다음에 이걸로 이 마스터볼로 여섯 마리 잡는 거야.
오케이.
나오는 순서대로.
알았어.
자, 먼저 뽑아.
갈까?
오케이.
이거였나?
어, 버튼 누르면 돼. 오!
오! 맘마드?
이 녀석. 이거 꽤 셀 텐데.
땡땡땡땡땡땡땡땡땡.
다음은 내 차례인가. 슥. 아, 얘 뭐야? 이런 애가 있었어?
사철로.
아, 사철록이구나 얘가. 나, 나 효과음 왜 이렇게 커 이거?
땡땡땡땡.
뭐야? 해봐.
근데 큰 게 좋지 않아? 어차피 이거 잡힐 때만 나오는 건데.
어! 얘 못생긴 애다.
아! 얘, 얘, 얘 뭐더라 그거? 이 이름 있었는데?
어, 얘 있었는데? 얘 새로 나온 애잖아.
한, 한글 이름 까먹었다. 이거 소드실드에 있는 애인데? 아!
아!
만타인.
아이.
<laughs> 만타인을 잡았다.
좀 그런데?
자. 아, 근데 저기 구데기, 어, 잠깐만. 이따가 교환은, 어.
와! 장크로코다 얘!
오! 짱크로달.
와, 얘 왜 이래?
왜, 왜.
아이. 아! 도대체!
어허.
이게 토, 토로도돈이었나 쟤?
어, 맞아, 맞아.
아, 트리도돈, 트리도돈, 트리도돈.
어?
핫!
<laughs> 또 나왔어?
어, 맘마도 또 나네?
아, 저거 주겠네, 얘.
아이.
아, 이거.
아, 그, 아니야, 맘마도 너무 좋아서.
어, 피카츄다!
아, 오, 귀여워, 피카츄. 왜 이렇게 귀엽냐?
나이스. 내가 주인공이라 피카츄가 나오는구만.
다섯 마리?
어, 어.
어, 델빌?
아, 나.
델빌. 아, 얘로 보내야겠네. 음, 정했다, 난.
오케이, 난 얘로 정 보내야겠네.
아! 아!
니드런.
니드, 니, 니드런.
오케이.
자, 마지막 포켓몬. 전설 안 나오나?
어!
플라이건.
몰라, 이건 뭐야. 이거 너무 벨붕인데, 이번에?
플라이건. 아, 근데 형.
아.
갈몸에? <laughs> 근데 알잖아, 형. 쪼꼬미들이 제일 센 거.
아, 맞다. 이거 되게 구데기 포켓몬들이 셌어.
우리 예전에 기억, 기억 안 나?
맞아. 구데기들이 셌어, 여기.
어, 기억 안 나? 우리 막, 와, 이래도, 그게 몇 번, 자, 바꾸는 걸로 합시다.
자, 한 마리씩 교환을 하도록 할게요. 아, 구데기가 아무리 세다지만 니드론은 약할 거야. 와, 이거 봐. 옆에 우리 캐릭터도 나온다.
어, 할?
됐다, 바꿨다.
아, 좋은 교환입니다, 형님.
에이.
자, 이거는 순서대로 싸우죠, 포켓몬은.
오케이, 순서대로.
자, 그리고 게임 하세요, 형님.
네. 자,
그, 포켓몬이 플레이어 때립니다.
따라오세요. 경기장은 여기입니다.
오,
짜란.
오케이, 좋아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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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나와라, 맘마드!
가라! 사슴. 어, 뭐야. 어, 아로마 테라피!
근데 어떻게 싸, 어떻게 싸, 어떻게 싸우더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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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방향키로, 방향키로 스킬 고르면 돼.
어떻게 싸우더라, 이거?
이판사판 태클.
방역기? 안 되는데?
방향키 위아래로 이거 스킬 고를 수 있어. 이판사판 태클! 어, 얘가, 근데 얘네가 좀 느려. 어, 야, 너 왜 날 보고 있니? 공격을 해, 이 멍청아. 어, 나이스. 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뭐야, 공격한 게 아니었어? 이 녀석. 나이스.
어.
이판사판 태클!
오! 오!
이판사판 태클!
오!
나이스!
오! 아!
사철록 잘했다. 이판, 아, 아.
나와라! 분노의 앞니!
일로와. 너 일로와. 나 만타인 가라. 에어 슬래시!
분노의 앞니! 분노의 앞니!
에어 슬래시!
분노의 앞니!
에어 슬래시!
분노의 앞니! 분노의 앞니!
나이스!
아! 데, 데, 데려와, 빨리.
스, 아.
맞아.
우와, 뭐야?
맘크로다일.
어, 안 맞았나봐. 에어 슬래시! 아. 나와라! 트리토돈! 누르기!
깨끼!
누르기!
깨끼! 깨끼!
누르기!
깨끼!
아, 잠깐 봐봐. 이거 누르기!
깨끼!
누르기! 나이스!
깨끼!
이거 봐. 역시 구데기들이 세다니까? 누르기!
두 번 치기!
누르기!
두 번 치기!
누르기! 그냥 다 눌러버려!
두 번 치기!
트리토돈!
두 번 치기! 두 번 치기!
오! <laughs> 뭐야, 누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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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르기!
뭐야!
진화했다! 뭐야! 니드론!
니들 이름으로 진화했어!
니드론 왜 진화하고 있어, 얘?
니들아 왜 진화했어 너!
<laughs> 어기, 하지만 누르기!
니들은! 안 돼!
누르기. 트리토돈은 방어력이 굉장히 단단하죠? 누르기!
플라이건.
누르기!
근데 스킬이 이거 도중에 안 바뀌나?
누르기. 이거 아마 그 스킬을 쓴 다음에 다음 스킬이 이제 발동이 되나봐.
잠깐만, 되나 이게?
누르기. 아, 아, 이 녀석.
됐다. 지르즈인.
나와라! 주인공 피카츄 전기차!
지르즈인.
나와라! 어.
지르진.
야, 뭐가 나왔는지도 모르겠는데, 방금.
<laughs>
나와라! 칼몸에!
지르, 지, 지르, 지르.
초음파. 흰 안개, 흰 안개, 제비, 제비반환. 어, 어디 갔어, 얘네. 야, 야, 날라다니네, 얘네.
어디가 얘들아!
얘들아, 일로와. 돌아와, 싸워. 나이스. 제비반환 좋다. 제비반환 좋다. 갈몸의 제비반환!
안 돼! 아, 지진이 안 때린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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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지. 아, 근데 내 기억엔 아마 삼 판 이선승제였던 걸로 기억하거든?
어, 다시, 다시 잡아야지, 다른 걸로. 아,
자, 나왔던 애 다 파세요. 이미 미리 잡은 애는 다 팔아버리고, 어, 새로 잡읍시다.
팔라고? 버려야지. 피씨로 보내면 돼. 버리기 하면 피씨로 보내죠.
아, 그래?
음, 버리기 누르면 피씨로 보내지.
자, 또 여섯 마리 뽑도록 합시다.
이번에 형이 수-, 우승했으니까 형 먼저 뽑아.
이게, 이게 근데 뭐가 좋은 포켓몬인지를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음, 알 수가 없어. 랜덤이, 랜덤이야, 랜덤.
음, 그러고 보니까 약간 트리토돈이 방어력이 센 애잖아. 방어가 센 애가 좋은 건가?
방어, 방어.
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아, 얘, 얘 아는데, 얘 아는 애인데. 아, 얘 불꽃바위였나 얘가? 그치? 아, 이름이 기억 안 나.
오케이.
오, 샹들라!
어? 샹다와.
이 녀석 제법 좀 나오는데, 어?
어?
해피니스!
아, 해피너스. 오우. 아.
어? 걔 뭐냐?
돌살이?
그 소, 소라게 뭐야 그거?
돌살이, 돌살이.
안농!
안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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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엘레이드! 엘레이드?
아, 엘레이드 완전 현실폰인데. 아, 아! 망키! 아, 망키 좀 에반데. 아니야, 망키 셀 수도 있어.
망키야? 망키 센데? 오! 보만다! 잠깐, 보만다 이거 메가진화 있지 않나?
한번 해봐.
핫!
맞네, 메가링이네. 와! 야, 야, 메가는 하나만 써.
오!
이거 국룰이야.
아! 아, 그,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야, 그리고 누르다가 알았는데
<laughs> 아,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쓰기, 하나만 쓰기로 하자. 오케이. 형, 그, 형 뽑아서 형 몇 마리야?
인벤토리 키고, 나 아직 내 말이야. 인벤토리 키고 Alt 눌러봐.
밑으로 끼고 Alt? 아, 이거 능력 보는 거?
아, 이 포켓몬들 나와.
오!
그냥 Alt 누르고 있으면 포켓몬들 어, 딱 나와.
오, 포켓 뭐야?
자. 아! 뭐야, 이 못생긴 애. 이런 애가 있었어?
헛? 스왈로? 뭐야, 얘?
<gasps> 아니, 메타그로스. 아니, 너는 왜 메가진화 되는 게 다 나와?
오! 메타그로스?
아니,
뭐, 잠깐. 오, 야, 메타그로스 좀 좋아하게 거셌다, 방금.
너 마지막 한 마리? 아니, 나는 메가진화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슈즈.
아, 나 뭐야, 말도 안 돼. 이거 밸런스 너무 벨붕인데 이거.
다 잡았어? 자, 형님.
어. 에? 아, 맞다.
형님, 뭐 하세요?
오케이. 야, 너 좀 메가진화, 음, 보자.
너부터 해. 잠깐, 아까 어떻게 생겼다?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여기 있네.
오케이, 얘다. 얘를 보내버려야지.
<laughs>
아유,
아,
둘 다 어마어마하게 구데기긴 해.
트레이드.
가자.
둘 다 좀 박빙의 승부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이야.
나와라. 이 뭐야, 개미핥기. <laughs> 화염방사!
개매할게요?
화염방사! 화염방사!
안 돼!
화염방사! 나이스! 어, 뭐야, 둘 다 죽었어.
오, 죽었는데?
불타가지고.
오케이.
아이.
나와라, 빅민 형이 좀 꺼지지.
나와라 해피너스.
오, 뭐야?
돌진. 어.
오, 오, 뭐야? 어?
나와라 안농!
역시 작은 녀석이.
참, 참재 파워!
헛! 헛!
참재 파워!
헛!
참재 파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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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기다려봐. 야, 너 들어와.
애가 좀 말을 안 듣네.
어, 얘가 말을 안 들어.
나와라 망키! 어.
이팔사팔 태클.
야, 얘 뭐야? 개지졌어 저거! <laughs> 나와라 스와일로. 어? 나이스 나이스.
으악, 이팔, 아.
너만 믿는다. 오, 얘 왜 이렇게 세? 야, 얘 이름 모르는데 얘는 나?
어, 잠깐만.
오?
어, 어, 어.
순삭?
잠깐 기다려. 보만다.
오케이. 내가 거기에 맞춰주지.
핫! 메가지다!
얍! 아!
오야, 질 뻔했어.
다음 뭐야? 다음은 비코니가 준 소라게!
어.
스톤샤워. 아, 아.
오! 돌살이한테도 질 뻔했구만.
이걸 끝까지 가다니.
끝났어?
끝났다 나는.
<laughs> 아직 우리의 이 메타그로스님과 이 드래곤이 남았는데.
야, 너무 세.
<laughs> 가자.
그러니까 너무 세게 나왔어. 이거 메가진화가 되게 좋네. 야, 승자 먼저 뽑아.
야, 메가지다가 오케이. 잠깐 애들 좀 넣어놓고요. 피씨에 슥슥.
아니, 푸테라!
오, 프테라. 어, 좋아요.
아!
근데 이게 능력이 음. 허잇. 오.
초연몽.
얘 누구더라? 얘, 최, 얘 스타팅 최도 최종인데?
초, 초연몽 아니야, 초연몽?
설마? 얘 프테라도 나이트 있지 않나?
오! 볼카마스!
그러네. 프테라도 나이트가 있네.
아니, 왜 메가 다 나와, 얘는. 아니, 이상해 꽃. 얘, 얘도 메가 이상해 꽃 있잖아. 아니.
아, 잠깐, 메가 이상의 꽃 써야 되나? 아니, 프테라 나이트 쓰자.
아.
아, 아. 아, 저거 보낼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아. 세비냥 아니냐, 얘? 아, 세비냥 지나치구나.
아!
어.
진짜 왜 그러냐. 난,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벨붕?
<laughs>
어?
아!
아, 쟨 이름 모르겠다.
아니, 참새 뭐야, 이거.
아, 얘, 얘, 그, 유튜브, 유튜버, 유튜브. 유튜브.
캐노로 올걸? 캐노로?
아, 그래? 유튜버 아니야? 어?
어? 개템보숭.
어허.
아, 잠깐만.
아니!
우리 푸테라님, 이거 식사하실 시간입니다.
안 돼. 얘는 왜, 아.
해야 되나? 오! 오!
야, 일로와.
오!
넌, 넌, 너 딱 대.
어, 어, 맞다. 교환해야지.
너 딱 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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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니가 가라, 니가. 아이, 이게. <laughs> 아, 일단 이득이다.
참새 보냈다, 참새.
일단 내가 이득인 듯. <laughs> 음.
오케이. 가자.
얘가 아마도 개무소였지? 나와라, 개무소. 독침!
잠깐. 훗.
독침! 아!
원시의 힘.
불카모스!
바위 네 배 원시의 힘.
참새 비코니가 준! 아, 아니 잠깐만, 얘
비행은 바위에 약하다. 원시의 힘.
선인장. 어?
원시의 힘, 원시의 힘.
다음 뭐야? 얘 유, 얘 유독.
비행은 바위에 약하다.
아니!
원시의 힘.
나와라.
도롱충이 풀려서.
해롱해롱. 염동력! 염동력! 제발 염동력! 염동력!
오, 오, 아!
염동력! 어, 어, 좋았어. 염동력! 염동력! 염동력!
메어리 불꽃!
염동력!
메어리 불꽃!
안 돼!
끝났어?
푸테라한테 다 한방 컷 났어. 이거 메가, 메가를 무조건 뽑아야 되는구만, 이거.
아, 뭐야, 형. 나 이상해 그것도 남아있는데.
아, 킹받네. 메가를 무조건 뽑아야 했다, 이거. 아,
아하, 이겼네요.
쟤한테 다 갔어, 메가진화가. 이게 말이 안 돼, 이거. 이거 뭐 버그 썼냐? 어? <laughs> 어, 설마 네가 메가 아이템이 많아서 이게 많이 나가는 거 아닐까, 이거?
어,
어, 킹리적 가심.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어흠.
아, 여튼 오늘 오랜만에 즐겨본 포켓큐브는 이 대 일로 비코니의 승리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도 이 포켓큐브를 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쉽구만.
그럼 이만 끝.